가사 전문 변호사로 활발한 방송 활동 중에 있는 이인철 변호사가 상큼하고 달콤한 연애 심리서를 출간했습니다.
이혼 재판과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사람이 이별하지 않고 잘 살 수 있을까, 이렇게 하면 좋은 사람 만나고 또 조금만 노력하면 결혼을 잘 할 수 있을 텐데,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 노하우를 좀 깨닫게 되어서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.
이인철 변호사는 최근에 열린 출간 기념회에서 화제작 응답하라 1988의 결말을 언급하며 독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는데요.
응답하라 1988 다 보셨어요? 자, 이 드라마가 뭐냐면 우리 예쁜 여자 주인공 덕선이라는 친구가 있어요. 결국에는 택이를 남편으로 맞았죠. 제 생각에도 정환이보다는 택이가 맞다. 여러분, 나쁜 남자의 시대는 갔어요. 택이가 그나마 연애할 때 좀 잘했으니까 결혼해서도 그나마 잘하는 거잖아요. 그죠?
행복한 결말을 맺은 덕선과 택이 커플이 현실 속 부부라면 실제 결혼 생활은 어땠을까?
그게 실제 사건이면은 성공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을 잘 알고 이제 마음이 맞고 결혼해.
때문에 이인철 변호사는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이라며 상대방을 보는 안목을 키울 것을 강조했습니다.
일단은 좋은 사람을 잘 만나야지 상큼한 연애가 되죠. 뭐 외모라든지 조건, 스펙 이런 거보다는 그냥 나와 만나면 편하고 성격 좋고 착하고 그런 사람이 최고의 남자 또 최고의 여자인 것 같습니다.
이인철 변호사가 만난 마녀 커플의 상담 사례가 녹아든 상큼한 열애, 달콤한 결혼. 베스트셀러로 등극할지 주목됩니다. 생방송 스타뉴스 안희선입니다.